안녕하세요. 사주와 타로를 함께 보는 미래입니다. 오늘부터 띠별 매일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뱀띠 사월 둘째 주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팔십구 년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팔십구 년생 월요일 운세는 내가 내 자리에서 앉아서 머리를 많이 쓰는 날입니다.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지 말고 내 아이디어를, 내 생각을 조금 더 깊이 있게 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무언가 꿈을 갖고 밖으로 나가보지만 사실은 내가 가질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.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수요일은 내가 새로운 준비 또는 새로운 돈 아니면 일을 쫓아서 가, 준비하는 날이기도 한데 큰 돈 바라지 말고 작은 돈에 만족하면서 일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. 목요일은 여기저기서 연락 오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네요. 그로 인해서 돈은 좀 쓰겠지만 기분은 좋은 날일 것 같습니다. 금요일은 직장을 새롭게 간다고 하면 참 좋은 자리로 갈 것 같고 확고한 자리로 갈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내 의지가 강해야 될 것이고 갑자기 누군가가 제안할 수도 있는 날이기도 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토요일은 내가 내 마음의 변덕에 의해서 이것저것 생각이 많은 날이기도 하지만 먼 미래를 생각하셔야 되지 앞에 있는 것을 너무 많이 생각한다고 하면 좋은 결과는 얻기가 어렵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요일은 내가 뭔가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떠나는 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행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칠십칠 년생 사월 둘째 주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뱀띠 칠십칠 년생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동안에 얻고자 했던 일의 결과에 대해서 소식이 오는 날이기도 하지만 그 소식이 다 좋다라고는 할 수가 없고 어쨌든 간에 소식은 들을 수 있는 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화요일은 내가 일의 마무리 또는 급하게 해결해야 될 일 때문에 이동을 하는 날이기도 하다라고 되어 있고 수요일 또한 같습니다. 근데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일과 돈과 모든 게 같이 걸려 있긴 하지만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 상대가 아직까지 준비가 덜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금요일, 어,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, 어떤 술이나 아니면 약으로 인해서, 가로로 인해서 내가 좀 휴식을 취해야 되는 날이다 라고 돼 있고, 만약에 이날 음주 가무가 심하다 하면은 실수할 수도 있는 날이니 조심하십시오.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른 일을 위해서 나가긴 해보지만은 성과는 전혀 없다라고 돼 있네요. 토요일은 음, 내가 두 가지 일을 가지고 고민을 한다라고 돼 있지만 미래를 위해서 내가 어느 선택이 가장 올바른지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 연인관계라고 한다면 양다리일 수도 있으니 조심을 해라 라고 돼 있고요. 그리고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음, 내가 즐겁고 재밌는 일이 많다라고 돼 있습니다. 어, 한 주 동안 수고하셨습니다. 주에 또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세요.